안녕하세요. 저는 젊은 모색 2023 미술관을 위한 주석 전시를 기획한 정다영 학예연구사입니다. 젊은 모색은 국립현대미술관이 주최하는 42년 역사에 국내에서 가장 오래되고 권위 있는 신인작가 발굴 프로그램입니다. 올해는 젊은 모색 40주년 특별전 이후의 첫 전시로 건축과 디자인을 포함해 장르와 매체를 확장한 새로운 기획을 시도합니다. 포스트 젊은 모색을 표방하는 이번 전시는 전시 제목의 젊은 만큼 모색에도 집중합니다. 건축가, 가구 디자이너, 그래픽 디자이너, 사진가, 미디어 아티스트로 활동하는 13팀의 작가들은 전통적인 제작 방식과 결과물을 넘어서 시각예술제도 안팎을 횡단해 왔습니다. 작가들은 지난 작업의 연장선 위에서 이번 전시 주제를 해석한 신작들을 선보입니다. 이번 전시는 미술관을 위한 주석이라는 부제를 달고 있는데요. 작가들이 마치 원문에 주석을 다는 것처럼 미술관과 나와의 연결 지점을 넓혀가며 전시를 담는 형식이자 틀이며 제도이기도 한 미술관을 새로운 눈으로 읽어보고 있습니다. 13개의 작품, 즉 주석들은 그간 깊이 생각하지 못했던 미술관의 공간, 전시, 경험에 대해 이야기를 합니다. 이번 전시는 이처럼 전시 무대가 되는 국립현대미술관 과천을 주제 삼아 미술관 공간을 사유하며 젊은 시각예술가들의 작업으로 이 이야기를 모색하고 공유합니다. 그럼 전시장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곳은 전시의 도입부에 해당하는 들어가며라는 섹션입니다. 여기는 이번 전시의 모색이 되는 국립현대미술관 과천관 공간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하는 세 편의 시가 있습니다. 전시를 위해 쓴 세 편의 시는 그간 잘 인식하지 못했던 미술관 공간에 대한 다채로운 심상을 전달합니다. 이 이야기들은 이번 전시의 주제이자 13팀의 작가의 모색의 대상이기도 한 미술관 공간에 대한 이야기로 시작하며 미술관 내부에서 외부로 순차적인 공간 시퀀스를 떠올리게 합니다.
박세미, 김리윤, 임유영 시인들의 텍스트 영상을 통해 전시 주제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습니다. 1, 2 전시실에서 시작해 미술관 내부의 다양한 건축적 요소들을 살펴보고 건물의 바깥 환경을 조망하는 흐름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세 편의 시와 기획 의도를 담은 이미지 푸티지 영상은 우리가 서 있는 미술관 공간을 공감각적으로 상상할 수 있도록 이끌고 있습니다. 공간을 위한 주석은 미술관 공간을 구성하는 다양한 건축적 형식들을 보여주는 작업을 소개합니다. 김경태, 이다미, 김현종, 황동욱, COM은 미술관의 기둥, 바닥, 로툰다, 램프코어, 축대와 같이 과천관의 건축 요소를 드러내고 다시 보도록 제안합니다. 그간 여기서 무수히 많은 작품들이 보여지고 사라졌었는데요. 그렇지만 그 공간의 뼈대가 되는 건축 형식들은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작가들은 그러한 흔적들을 다시 보여주는 작업들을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김경태 작가는 일상 속의 사물을 다양한 크기로 촬영해 재현함으로써 익숙한 것을 낯설게 바라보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번 전시를 위해 새롭게 선보인 일련의 기둥 작업에서 작가는 기둥이라는 요소를 통해 미술관이라는 주제를 해석합니다. 그가 주목한 것은 이번 전시가 열리고 있는 과천관 1, 2 전시실의 기둥입니다. 기둥은 공간을 지지하면서 어떤 비례에 따라 어떻게 배치되느냐에 따라 공간의 고유성을 좌우하기도 합니다. 작가는 1, 2 전시실의 기둥이 어떻게 배열되어 있는지 그 전체적인 모습을 조망할 수 있도록 텅 빈 전시실을 촬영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미지들을 전시 현장에 다시 배치하여 실제 기둥의 일부와 사진 이미지를 함께 경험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 이미지들을 전시 현장에 다시 배치하여 실제 기둥의 일부와 사진 이미지를 함께 경험하게 만듭니다. 격자 무늬로 배열된 18개의 전시실 기둥을 바라보는 사람의 시점과 원근에 따라 서로 겹쳐지거나 닿으면서 다양한 풍경을 드러냅니다. 시점에 따른 기둥의 형태 변화와 함께 기둥이 교차하는 투시적 풍경을 관찰할 수 있게 해주는 이 작품은 평면과 설치 등 세 가지 형식으로 1, 2 전시실 양쪽에 걸쳐서 구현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작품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이다미 작가의 드랙 뮤지엄은 국립현대미술관이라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권위 있는 예술 공간에서 새로운 틈새를 만들어 보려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작가는 신성하고 깰 수 없고 견고한 공간이라는 제도권 미술관의 이미지를 전복하여 보다 유연하고 대안적인 공간을 상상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작품은 기둥을 중심으로 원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작가는 종이, 나무, 양초, 플라스틱, 천과 같은 유연하고 부드러운 재료들을 이용해 미술관이라는 건축물에 옷을 입힙니다. 패브릭으로 장식된 기둥은 마치 치마를 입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작가는 이렇듯 오랜 세월 근엄한 미술관을 지탱해온 기둥에 옷을 갈아입혀 기존 구조를 흐트러뜨립니다. 그리고 이 모든 작업들은 보시는 것처럼 마치 서로 다른 캐릭터들이 옹기종기 모여있는 듯한 모습을 연출합니다. 대안적 용도의 미술관 형상 설계에 참여하여 건축가로서 느낀 고민에서 출발한 이 작업은 건축의 몸과 그것을 감싸는 옷을 통해 지금 미술관이 어떤 모습과 태도를 지녀야 할지를 묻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작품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김현종은 아뜰리에 KHJ의 대표 건축가로 설치와 인테리어 디자인, 건축 등 다양한 규모의 작업을 진행해 왔습니다. 이번 전시에 선보인 범위의 확장은 확장, 변화, 해체라는 세 개의 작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작품은 과천관 1, 2 전시실의 기둥을 활용합니다. 기둥은 건축의 핵심 구조지만 전시장에서는 감춰야 하는 거추장스러운 존재로 취급받아 왔는데요. 이러한 건축 요소를 오히려 과감하게 드러내고 부풀립니다. 확장은 철제 구조물을 덧붙인 기둥으로 관객이 잠시 앉아서 쉴 수 있는 정자 같은 공간으로 탈바꿈되었습니다. 변화는 천장을 곧게 떠받치고 있는 보편적인 기둥 형태를 유지하면서 기둥에 새로운 재료를 입혀 관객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마지막으로 해체는 거울로 만들어진 작품으로 콘크리트 기둥 형태를 한눈에 알아채기 쉽지 않도록 연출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다양한 물성과 형태를 통해 기둥의 모습과 기능을 강조하는 작가는 유난히 기둥이 많은 이곳 과천관 공간의 특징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만듭니다. 그럼 다음 작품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황동욱 작가가 제작한 물체 공간 작품은 원형 구조물과 스크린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만드는 자연현상 역시 관람 대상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한 작가는 원형홀에서 느껴지는 빛의 궤적이 만드는 공간 경험을 이번 작업에서 재현합니다. 실제 미술관 원형홀 창을 통해 들어오는 빛은 하루 종일 벽을 따라 움직이며 아름다운 궤적을 만들어냅니다.
공간 크기와 비례, 재료, 빛 같은 여러 요소들을 재조합해 원형홀 특유의 공간적 경험을 작가는 전달하려 합니다. 이를 위해 작가는 3D 스캐닝한 실측 정보를 기반으로 원형홀 모형을 제작했습니다. 이 모형에 들어가면 마치 동굴에 들어온 것 같은 느낌도 듭니다. 빛은 가벽 표면과 만나면서 반사되고 흩어집니다. 빛이 닿는 위치와 각도는 과천관의 풍경을 관찰하며 원형홀에서 들어오는 빛이 닿는 곳과 닿지 않는 곳의 차이를 보여줍니다. 그 순간들의 어떤 인공적인 빛을 활용해 작가는 작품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작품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김세준과 한주원이 결성한 디자인 스튜디오 COM의 미술관 조각 모음은 건축물을 가능한 작게 만들어 보려는 작가들의 시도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이곳 과천관을 손에 잡히는 스케일이 될 때까지 축소해 가구와 조형물 사이의 중간 규모로 만든 다음 이 조각들을 마치 디오라마처럼 연출했습니다. 미술관 정면에서 보이는 원형 매스, 천창이 있는 회랑, 외부 호수를 가로지르는 축대와 다리 등은 보시는 것처럼 축소된 스케일에 맞는 새로운 형태로 재창조되었습니다. 덕분에 1만여 평에 이르는 거대한 야외조각공원을 겸비한 대형 미술관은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편안하고 익숙한 공간으로 탈바꿈합니다. 과천관 건물이 놓인 주변 산세와 땅의 배치를 새롭게 그리는 이 작품은 공간 스케일과 주변 환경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제공합니다. 그럼 다음 작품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젊은 모색 두 번째 전시 섹션은 전시에 대한 주석입니다. 전시는 미술관의 공간적 규범을 반영해왔습니다. 전시는 그 자체가 미술관이 독자적으로 생산하는 매체로 작품과 작가에 예속된 것이 아니라 스스로 내용과 형식을 품고 있습니다. 디자이너들은 이러한 전시를 구성하는 포스터, 브로셔, 캡션, wall text, 도면 등을 제작하여 미술관과 관계를 오랫동안 맺어왔었는데요. 김동신, 오혜진, 정현 작가는 미술관 기관 아카이브를 분석하여 미술관과 관객을 연결하는 전시 형식을 다시 보는 작업들을 제안했습니다. 그래픽 디자이너 김동신은 과천관에서 열렸던 전시 자료들을 바탕으로 과거 흔적을 추적하는 작업을 선보입니다. 지금 제 뒤에 있는 지도, 부저, 휴먼 스케일은 1, 2 전시실에서 열린 전시도면 자료를 재해석해 구현한 작품입니다.
제대로 남아있는 36개의 전시도면에 담긴 선의 궤적, 휴먼 스케일 기호와 같은 요소들을 콘크리트로 구축하거나 좌대 위에 놓인 종이 위 그래픽으로 구현했습니다. 자료가 남아있는 36개의 전시가 투명 카드로, 자료가 사라진 대다수의 전시는 검은 카드로 시각화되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이 장소에 대한 기억의 있고 없음을 작가는 선명하게 드러냅니다. 그리고 제 오른쪽에 있는 박스테이프로 제작된 작품 링은 과천관 원형홀에서 새겨진 문구에서 출발한 작품입니다. 램프코어의 꼭대기에는 우리 미술 발전에 길이 빛날 전당을 여기에 세우며 오늘 좋은 날을 가리어 대들보를 올리니 영원토록 발전하여라. 1985년 11월 15일 이러한 문구가 박혀 있는데요. 이 문구는 40년 가까이 미술관 한켠을 지키면서 수많은 전시가 열리고 사라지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작가는 단단한 건물에 붙어있는 이 문구를 마스킹 테이프로 만들고 이후 관객에게 나눠주는 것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작가의 접근은 지난 역사를 과거와는 다른 방식으로 풀어냅니다. 그럼 다음 작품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그래픽 디자이너 오혜진의 미술관 읽기는 4개의 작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제 뒷면에 보이시는 전시기간과 관람 시간, 그리고 가벽대에 있는 찾아오시는 길과 이미지 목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작업은 전시장에서 관습적으로 노출되는 전시 정보들을 새로운 형식으로 재구성한 작업입니다. 전시기간, 관람시간, 찾아오시는 길, 이미지 목록은 오혜진이 전시 포스터나 브로셔, 티켓 등에 담긴 정보들과 이를 다루는 방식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전시기간과 관람시간은 전시와 관련해 가장 필수적인 정보들을 새로운 디자인 형식으로 재구성합니다. 찾아오시는 길은 미술관에 도달하는 여정을 사운드와 영상 그래픽으로 구현한 작품입니다. 미술관에 오는 행위에는 전시를 보러 가는 여정에서 느낄 수 있는 다양한 감각들이 담겨 있는데요. 작가는 이런 감각을 사운드와 영상 그래픽으로 구성해 미술관 찾아가는 길을 재구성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미지 목록은 과천관에서 열렸던 주요 전시의 포스터를 해체한 뒤 재구성한 작업입니다. 그럼 다음 작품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건축가 정연에 명명된 시점은 24개 양면 액자에 48개의 이미지가 앞뒤 구분 없이 배치된 작업입니다. 이 이미지들은 과천관 내외부 사진과 이번 전시 도면을 비롯 1, 2 전시실에서 열렸던 과거 전시 평면도와 투시도를 다시 드로잉해서 담은 것입니다.
관객에게 전시 도면은 전시 방향과 순서를 알려주는 정보로만 인식됩니다. 이런 도면을 작가는 액자 안에 담아 하나의 매체이자 작품으로 인식하게 만들었습니다. 관객들은 투명한 액자 사이를 거닐면서 그 안에 놓인 이미지를 자연스럽게 보게 됩니다. 가벽 속에 감춰졌던 건축 요소들, 전시실의 벽과 바닥, 천장 조명과 설비, 기둥이 더 이상 방해물이 아니라 공간 구성의 주요 요소로서 관객 시점에 의해 재인식됩니다. 액자들은 과거 전시 공간뿐만 아니라 관객이 서 있는 지금 주변 환경을 함께 비추는데요. 과거와 현재 시점, 작가와 관객의 시선이 공존하며 얽혀있는 작품입니다. 그럼 다음 작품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젊은 모색 세 번째 주제 섹션은 경험에 대한 주석입니다. 여기서는 미술관 공간을 바라보는 다양한 시점 중 가장 멀리서 보기를 제안하는 작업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관객의 발걸음, 인공위성 지도의 시선, 건물의 도면이나 사물이 이끄는 서사적 풍경 등 미술관을 조망하는 총체적인 관점을 담고 있습니다. 관객들은 백종관, 박희찬, 추미림, 조규엽, 묵 작가의 작업에서 그들이 설정한 미술관 경험의 서로 다른 교차점들을 체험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미술관 경험은 작품 감상에만 머물지 않고 공간과 조응하며 순환하게 됩니다. 안무가 조영준과 건축가 송민선으로 구성된 프로젝트 그룹 무브는 이번 전시에서 과천관 중앙홀 입구에서 보이는 Y자형 계단에 주목했습니다. 이 계단은 미술관 척추와도 같은 핵심적인 위치에 설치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사용되지 않는 공간입니다. 관객 동선을 1층에서 위로 연결하기 위해 설계됐지만 본래 기능을 상실한 채 존재하고 있습니다. 작가들은 이 죽어있던 계단 주위로 구조물을 세우고 길을 만들어서 이 장소를 신성한 행위가 이루어지는 제단 같은 공간으로 탈바꿈시킵니다. 입구에는 천왕문이라는 이름의 육각형 구조물이 세워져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찰 입구에 세워지는 천왕문에는 그것을 수호하는 사천왕이 그려져 있는데요. 이와 비슷하게 그 안에 설치된 영상물이 비슷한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곳을 지나면 제단으로 이르는 길이 마치 레드카펫처럼 펼쳐져 있습니다. 용광로 ABFFI라는 이름이 붙은 이 철길은 Y자 계단의 상부에 설치된 영상작업 제단과 연결됩니다. 관객들은 이 철판 위를 걸어 올라갈 수 있는데요. 용광로의 철길과 붉은색이 흘러내리는 스크린이 연결되면서 이 공간은 미술관이 관람이라는 의례를 시작하게 해주는 새로운 차원의 입구로 완성됩니다. 그럼 다음 작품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백종관의 작품 서마영광은 무엇으로 미술관의 공간을 정의할 수 있을지에 대한 답을 관객과의 관계에서 찾아봅니다. 관객은 영상 작품을 보기 위해 작가가 만든 구조물을 지나가야 합니다. 마치 담벼락처럼 늘어선 이 구조물을 따라가다 보면 구조물 사이사이 프레임을 통해 언뜻언뜻 드러나는 스크린을 볼 수 있습니다. 영상 스크린 앞에 이르면 우리는 미술관을 걷는 관객의 시선을 담은 영상과 마주합니다. 이렇듯 작가가 이야기하는 것은 관객의 걸음과 호흡입니다. 멈춰있는 미술관이 아니라 관객이 움직이면서 보고 느끼는 미술관을 살펴봅니다. 이 작업을 하며 백종관 작가는 장뤽 고다르의 영화 국외자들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영화 속에서 배우들이 루브르 뮤지엄 안을 달려 9분 43초 만에 통과하는 장면이 등장하는데요. 9분 43초라는 시간이야말로 그 장소를 측량하는 척도라고 생각한 작가는 관객의 움직임과 발걸음을 통해 미술관이라는 공간을 정의해 보려 합니다. 박희찬 작가의 Ritual Machine은 의례이자 놀이로서 미술관을 경험하게 해주는 작품입니다. 정해진 길을 따라 구슬이 아래로 떨어지게 만드는 마블러 머신의 원리를 이용해 과천관의 특성을 탐험하는 작업입니다. 출발점에 올려놓으면 굴려가는 구슬은 경로를 따라 이리저리 이동하다가 중간중간에 설치된 장소들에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 중간의 장소들은 모두 과천관의 주요한 건축물을 상징합니다. 로툰다와 라선 램프, 원형 정원, 아트리움과 같은 장소들이 기하학적인 형태로 구현되어 있습니다. 이 장소들을 거쳐가는 구슬의 흐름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이 미술관이 어떻게 구성되고 연결되어 있는지를 전체적으로 조망하게 됩니다. 작가는 이런 경험이 의례적인 특성과도 맞닿아 있다고 보았는데요. 종교 공간에서 사제의 인도에 따라 종교적인 경험을 하듯이 우리는 미술관이라는 공간에서 큐레이터의 의도에 따라 그리고 공간의 동선과 질서에 따라 미술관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런 미술관의 의례적 특성을 작가는 Ritual Machine을 통해 구현하면서 우리에게 이 의례에 동참해 보기를 권유합니다. 그럼 다음 작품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추미림 작가는 디지털적 감수성을 통해 장소를 이야기하는 작가입니다. 이번 전시작 횃불과 경사로에서는 위성에서 내려다본 과천의 지형지물, 작가 작업실에서 과천미술관까지 이동하는 경로와 그곳에서 보이는 풍경, 도시간 경계와 미술관 내부 구조 등을 활용해 15점의 평면 작업과 영상을 선보입니다. 이 평면 작업들은 기울어진 좌대 위에 설치되어 있어서 마치 위성으로 내려다본 것처럼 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이 작업은 또한 천장에서 영사되는 영상의 배경도 됩니다. 영상 속에서는 마치 게임과 같이 미술관과 그 주변을 쉴 새 없이 움직이며 탐험하는 점들이 보입니다. 영상 속에서 각자 동선을 만들어내는 이 픽셀들은 미술관을 경험하는 작가나 관람객을 상징합니다. 맞은편 전시장 벽면으로 눈을 돌려보시면 드로잉 작업과 부조 설치물이 있는데요. 패스파인더라는 드로잉 작업은 횃불과 경사로 작업을 위해 그린 것입니다. 열매와 시냇물은 위성지도로 바라본 과천 모습을 섬세한 부조로 표현한 종이 작업입니다. 평면과 영상 조합으로 만든 이 작품들은 공간을 보는 새로운 시각을 제시하고 우리를 둘러싼 환경을 관찰하고 사유하게 합니다. 그럼 다음 작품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가구 디자이너 조규엽 작가는 바닥 부품이라는 작품을 이번 전시에 선보였습니다. 이 작품은 제목에서의 느낌처럼 바닥이라는 공간과 부품의 중간쯤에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작가는 미술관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를 상상하고 그 움직임에 필요한 치수를 사물화해서 지금과 같은 형태를 만들어냈습니다. 관람하다가 관객들은 힘들 때 기대거나 혹은 이 작업을 만지면서 타인의 시선을 자연스럽게 피하고 싶을 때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테이블이나 책장처럼 명확한 목적은 없지만 보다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유도하는 구조물입니다. 이 조형물 덕분에 관객들은 공간과 새롭게 관계를 맺으면서 자율적으로 공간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치 공원에 산책하듯이 미술관도 전시장 안팎을 기웃거리며 대화를 나누고 시간을 보내는 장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아카이브 섹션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전시실의 끝은 13팀의 작가 영상과 관련 아카이브 자료들이 놓여있는 13팀의 인터뷰, 13개의 주석이라는 이름의 코너로 마무리됩니다. 관객 여러분들은 이곳에서 앞선 작업의 제작 배경과 작가들의 작업 태도를 더욱 깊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앞서 처음 말씀드린 대로 전시의 시작이 되는 들어가며 코너가 이번 전시의 모색의 주제를 들려주는 것이라면 전시의 마지막이자 나가는 부분에는 작가 13팀의 동시대적 감수성과 청년 작가로서 가진 실험적 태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젊은 모색 2023 미술관을 위한 주석에 대한 대략적인 작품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이번 전시는 단순히 보는 것뿐만 아니라 참여하고 경험할 수 있는 작업들이 전시장에 놓여 있습니다. 13팀의 청년 작가들이 모색한 미술관의 각기 다른 주석, 해석을 통해 국립현대미술관 과천뿐만 아니라 미술관이라는 제도 공간의 지속 가능성을 탐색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전시장에 오시면 설명과는 또 다른 생동감 있는 현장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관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